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해요.
네.
그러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어찌됐든 간에 10년을 보유하고 10년을 거주를 해야지 내가 원하는 80%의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분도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죠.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네, 저희 래미안 방배 아트힐에 제가 거주 중인데 내년 3월 정도면은 실거주 2년 요건이 끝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전망하고 그때쯤 매도하는 게 괜찮을지 여쭤보려고요.
몇 평대에 거주하고 계세요?
지금 41평 거주 중이에요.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신데 내년이면 거주 요건을 다 채우셔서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계속해서 보유하는 게 좋을지가 궁금하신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야기 나눠볼게요. 받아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내년이면은 실거주 요건을 채우시는 거죠? 2년을 채우시는 거예요?
네. 네, 2년 채우고, 네.
그러면은 거주하신 지 이제 2년, 매수하신 지 2년 정도밖에 안 되신 거예요?
네네.
아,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이 고민하는 게 실거주 2년을 채우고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계속해서 보유해야 될지 이게 궁금하신 거예요?
네. 네.
자, 일단 알겠습니다. 자, 시청자분.
네.
자, 시청자분이 고민하는 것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네.
보유하세요.
아, 네네.
예, 그리고 여기에는 무조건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왜 그러냐면은 시청자분 2년이라는 거에 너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실제적으로 이 2년이라는 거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세금 때문에 그러잖아요.
아, 네.
자, 이 세금 중에 가장 큰 게 뭐냐? 비과세 요건.
네.
그렇잖아요.
네.
근데 실제적으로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얼마예요? 9억밖에 안 돼요. 9억.
아,
시청자분한테 중요한 거는 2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면은 자, 올해부터 이제 바뀌었어요, 법이. 내가 비과세를 받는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강남 3구에서는 큰 의미가 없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해요.
네.
그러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어찌됐든 간에 10년을 보유하고 10년을 거주를 해야지 내가 원하는 80%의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10억이라는 어찌됐든 간에 가격 많이 올랐을 거예요. 2년 동안. 10억이라는 양도 차익이 발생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비과세 받는다고 해서 가격이 얼마나 깎여요?
깎이는 금액이 없어요. 세금 안 내는 게 얼마 없어요.
네.
그러면은 이 10억이라는 금액을 10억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세금을 매긴다 그러면 45% 다 내셔야 돼요.
아,
그렇게 하시면은 내가 뺏기는 금액 자체가 너무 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비과세 2년, 비과세 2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몇 년을 했고 보유를 몇 년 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 네네.
그래서 세금을 줄이셔야 돼요. 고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9억 이상의 주택에 대해서는.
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방배 아트힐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럴까요?
자, 방배동 지역은 어찌됐든 간에 바로 옆에 보면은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들이 많잖아요.
네.
그것들이 앞으로 이제 입주를 하고 지금 현재 가격이 형성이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30평대 기준으로 25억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방배 아트힐 같은 경우는 아직도 싸다는 얘기예요.
어, 아, 네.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보유하셔야 되고 비과세 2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